리버풀 대 맨유 라이벌 맞대결 SPOTV 나우.
먼저 한국도로공사입니다. 이고은 세터, 중앙에 배유나, 왼쪽에 켈시, 그리고 문정원, 정대영, 박정아, 임명옥 리베로입니다. 흥국생명입니다. 김연경, 김세영, 김미연, 이재영, 이주아, 이다영, 그리고 도수빈 리베로입니다. 이고은의 서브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백시로 오른쪽 잘 받쳐 올라갑니다. 켈시. 자, 김연경의 연결인데요. 뒤쪽에서 넘어오는 볼 연타로 맞고 나갑니다.
네.
김미연의 첫 득점으로 일 대 영이 됐습니다. 리시브하는 임명옥, 토스하는 이고은, 속공입니다. 어렵게 올라가죠. 공격 기회 넘겨줍니다. 켈시가 먼저 받고 이고은 빠르게 중앙, 배유나.
아, 살렸어요. 네.
네, 끈끈합니다. 짧게 넘어온 볼 오른쪽 스파이크. 자, 이주아가 잘 받쳤고요.
네.
빈자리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확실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도로공사가 지금 오픈 공격이 오 위에 있거든요.
예. 개인 시간차 공격 블락에 막혔습니다. 왼쪽에서 문정원 아웃이에요.
아, 네.
이후 네 경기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재영 선수입니다. 올라가면서 백토스 오른쪽 켈시.
어, 넘어왔어요.
아, 수비 대단하군요. 다시 왼쪽입니다. 문정원, 그러나 막혔습니다.
하하, 네.
김연경 선수입니다. 스코어 칠 대 삼. 문정원이 받고 이고은 중앙 후위 공격. 그러나 반격 기회는 흥국생명. 네트 맞고 짧게 갑니다. 다시 켈시가 뜨는데요.
잘 봤죠?
네.
네.
이재영의 서브입니다. 리시브하는 문정원. 왼쪽 박정아.
네. 잡았어요?
자, 올라갑니다. 김연경 막혔어요.
아, 네.
문정원의 서브 날카로워요. 잘 받고 올라갑니다. 오른쪽 후위 공격.
아, 네. 그러니까 이재영 선수가 이 라이트 백어택은 굉장히 좀, 좀 생소한 부분인데 아무래도 좀 다른 플레이를 가지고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아, 좀 좁혀졌죠?
네, 한 점 차에서 서브 득점!
아하, 네.
동점 서브 득점에 문정원! 어, 좀 고전을 했습니다. 중앙 속공 약해요. 왼쪽입니다.
네.
김연경. 십칠 대 십육. 문정원이 계속 받습니다. 그리고 박정아 페인트. 김연경 제자리에서 갑니다.
네.
성공이에요. 김연경 받고 올리고 때립니다. 김미연, 그리고 오픈 스파이크.
네.
아, 여기서 이제 한 점 차로 쫓기네요.
네.
역전을 했던 것처럼 다시 동점 역전까지 갈 수 있을까요? 흥국생명 위기입니다. 김연경. 자, 바운드 됐습니다. 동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켈시 준비. 강타 성공!
네.
동점입니다. 다시 동점. 예.
받고 올라갑니다. 이재영. 자, 역전 찬스예요. 켈시 다시 한번 갑니다.
수비가 네.
여기서 못 넘겼어요. 역전 득점의 켈시입니다.
그렇죠.
자, 과연 역전시킨 경기, 역전시킨 세트를 이대로 마무리할지.
수비됐고요.
자, 임명옥의 멋진 수비 나왔습니다. 그리고 문정원 연타 득점이에요.
아, 잘 달래줬습니다.
이십삼 대 이십일. 임명옥 선수의 디그가 빛났고요.
네.
자, 흔들리고 있는 흥국생명의 일 세트. 자, 수비가 잘 되고 있습니다. 도로공사 중앙 배유나 성공입니다. 몰아치기를 하면서 세트포인트까지 와 있습니다. 이십이 대 이십사.
<laughs> 네.
박현주. 자, 리시브 잘 됐고요. 오른쪽 끝낼까요? 김연경 뒤에서 받습니다. 올라갑니다. 이재영 성공입니다.
네.
이십삼 대 이십사. 안 끝났어요. 아, 이렇게 세트가 끝나네요. 자, 도로공사가 첫 세트를 가져갔군요.
네.
리시브 정확합니다. 왼쪽 켈시 자신의 등번호만큼 십일 득점째를 합니다.
네. 안 맞아요.
자, 호흡 맞지 않았어요.
네.
도로공사 찬스볼이죠. 살릴까요? 오른쪽. 자, 툭 쳐놓는 김연경. 그리고
오늘 흥국생명은 이 페인트로 지금 재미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왼쪽 박정아.
아, 네.
자, 호흡 좋지 않았습니다. 김연경 갑니다. 임명옥 수비 좋았고요. 다시 한번 박정아 걸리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켈시입니다.
범실 관리도, 어, 처음보다 훨씬 더 많이 좋아졌고요.
네, 구 대 팔입니다. 김연경.
수비됐죠?
네, 길게 넘겼습니다. 김다솔 세터. 김연경에게 블로킹!
아하, 네.
켈시.
네.
아하.
아, 네.
김연경 연타. 자, 이고은 가까운 쪽으로 세워줍니다. 네, 오늘 켈시는 어, 건드리면 득점이에요.
<laughs> 네.
김연경. 자, 리시브 조금 길어요.
아, 네.
아, 이고은 세터가 이 싸움에서 이기네요.
<laughs> 아, 끝까지 잘 밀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리시브 라인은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른쪽 켈시.
<laughs>
이고은 세터. 박정아 밀어넣기. 자, 손을 잘 집어넣습니다. 김연경 성공입니다.
네.
자, 날카로운 코스로 갑니다. 중앙 후위 공격. 켈시입니다.
수비 좋아요.
넘겨야죠. 자, 빠르게 준비합니다. 문정원, 이고은 왼쪽 전새얀.
다시 올라갑니다. 중앙에 켈시예요.
네.
켈시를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역시 이 세트에도 필요한 것은 도로공사의 마무리 능력인데요. 리드를 지킬 수 있을지.
수비 되죠?
네.
어, 네.
부딪혔습니다. 다시 흥국생명 김미연 올라갔고요. 왼쪽 켈시. 네. 중앙입니다.
아, 네.
배유나 성공이에요. 잘 받고 올라갑니다. 켈시. 다시 준비. 오픈 스파이크. 이재영인데요.
아, 네.
성공입니다.
잘 때려줬어요.
길게. 네.
네.
십팔 대 이십삼.
아하, 네.
김연경의 서브 범실로 이 세트 도로공사의 세트 포인트가 됐습니다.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왼쪽 이재영 성공입니다.
네. 이런 공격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 흥국생명이고요.
예. 오늘 이십 득점을 하고 있는 어, 켈시 선수입니다. 이 세트 끝날까요? 켈시 넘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이고은의 판단 속공. 유효블락이 됐습니다. 자, 이재영의 공격이 벗어나면서 이 세트 이십오 대 십구로 도로공사가 가져갑니다.
네.
도로공사가 이 대 영으로 앞선 가운데 삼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올라가면서 중앙 후위 이재영 산뜻하게 시작합니다.
네.
스코어 사 대 삼. 한 박자 늦춰서 켈시의 공격.
네.
왼쪽 올라갑니다. 이재영.
살렸죠?
네. 자, 박정아 해줄까요?
아, 수비 좋아요.
예. 아, 박상미의 감이 좋아요. 다시 올라갑니다. 박정아! 네, 성현 주심 득점 인정입니다.
네.
흥국생명의 비디오 판독 요청.
확인 결과 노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네. 좀 멀리 봤죠.
예, 전새얀이 들어왔습니다. 올라갑니다. 왼쪽.
어, 수비 됐어요.
네.
아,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재치 있네요. 네.
자, 서브 낮게 떨어지면서 서브 득점.
아하, 전새얀, 네.
아, 전새얀 투입 또다시 성공입니다. 이고은 세터. 자, 여기서 문정원 넘겼고요. 직접 강타의 김연경.
아, 배유나 선수가 너무 급했어요.
예.
네.
자, 붙었어요.
붙었죠.
김미연 길게 받습니다.
잘 밀었고요. 이다영 따라가면서 왼쪽, 오른쪽입니다. 전새얀 랠리 이어지고 있습니다. 넘어가는 볼,
네.
켈시의 후위 득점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결국은 켈시예요.
예. 어, 지금 이제 켈시 외에 다른 선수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야만 오늘 승리가 가능한 도로공사입니다. 오른쪽 전새얀 성공입니다.
아, 들어왔어요. 네.
여덟 걸음으로 달려옵니다. 문정원 그리고 이재영 아웃이에요.
나갔어요. 네.
아웃입니다. 동점이 됐습니다.
아하.
올라갑니다. 왼쪽 김연경.
아하, 네. 네.
이럴 수가. 다시 한번 켈시. 번번이 걸리고 있습니다. 켈시 준비. 짧게 이번엔 수비로 잡았습니다. 흥국생명 흐름 탈까요?
수비 좋아요.
김연경. 자, 임명옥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켈시 성공입니다.
네.
올라갑니다. 틀어쳤던 김미연 아웃인가요?
김미연 선수는 네.
안에 들어왔네요.
네, 들어왔죠.
잘 받고 중앙으로 파고드는 켈시. 블록에 막혔습니다.
아, 살렸어요.
자, 켈시가 먼저 받았군요. 그리고 문정원, 김연경의 디그입니다.
아, 붙었어요.
이재영 쳐내기 성공입니다.
네.
이재영의 테크닉 십구 대 십칠. 올라가면서 켈시, 김연경이 올렸고요. 김미연 잘 밀어쳤어요.
네, 좋아요. 네.
이십 대 십칠. 김연경. 자, 비속공 또다시 쳐내기입니다.
네. 하하.
이재영 성공입니다. 서브는 김미연. 중앙에서 켈시입니다.
<laughs> 네.
이재영 짧게 성공입니다.
아, 잘 봤어요. 네.
세트포인트. 세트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네.
네, 잘 때렸죠.
이 단 세트를 끝냅니다.
네. 준비해야죠. 네.
흥국생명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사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자, 켈시의 공격. 멀리서 이재영. 다시 올라갑니다. 켈시 팹니다.
붙었어요.
그리고 배유나.
네. 커버되죠?
사 세트 첫 번째 랠리부터 아주 치열합니다. 흥국생명 득점 기회. 김연경 성공.
네.
리시브 정확합니다. 받고 때리는 문정원. 반대편 올라와야죠. 켈시입니다. 이재영에게 쳐내기.
네, 잡았어요.
자, 왼쪽 문정원 막힙니다.
아하, 네.
김미연 블로킹. 자, 조금 긴데요. 잘 잡았습니다. 전새얀 성공이에요.
네.
짧게 왔어요. 효과적인 서브입니다. 김연경 성공입니다.
네. 이게 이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예. 이재영 밀어넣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에스칼텍스에 있는 한수지 선수가 그때 세터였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서브 득점이에요.
아하, 네.
이재영 서브 에이스입니다. 예. 아, 백에입니다.
아, 네. 좋아요.
김채연. 십칠 대 십이. 올라갑니다. 켈시.
아하, 네.
네.
잘 봤어요.
아, 흐름 제대로 탔어요. 서브 득점이에요.
네.
네.
<laughs>
중앙 시간차. 자, 비속공 넘어갑니다. 정대영. 자, 다시 준비. 연타로 이재영 성공입니다.
네.
이십삼 대 십오. 중앙 후위. 자, 김채연 선수가 곱게 받쳐 올렸는데요. 켈시가 쉬고 있는 도로공사. 오른쪽 김미연 성공입니다.
네.
세트포인트. 아, 좀 따분해 보이네요.
네.
예. 자, 사 세트 끝낼까요? 중앙 블로킹!
아하, 김채연.
오 세트로 갑니다. 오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아, 네.
켈시
첫 스타트는 좋네요.
사십 득점으로 자신의 한 경기 최다 득점 기록을 다시 씁니다. 아, 서브 득점!
아, 네.
이고은 세터 올라가면서 김미연,
아하, 너무 많이 돌렸어요.
배유나의 서브 잘 받고 왼쪽인데요. 이재영 성공입니다.
네.
오른쪽 켈시예요. 자, 이재영 연타로 갑니다.
네.
그리고 직접 강타 성공!
아, 잘 때려줬어요.
삼 대 사 추격합니다.
네.
리시브 약간 흔들렸고요. 오른쪽 켈시. 이다영이 잡고 이재영의 공격입니다. 터치아웃 득점!
아, 네.
동점이 됐습니다.
<laughs>
사 대 사 동점.
자, 네.
아, 켈시의 공격이 계속 잡히네요. 그리고 임명옥의 좋은 수비. 자, 역전 기회가 왔어요. 흥국의 역전 찬스볼입니다. 이자영의 선택!
네.
백어택! 성공!
아, 오랜만에 또 김연경 선수의 후위 공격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대 육. 네.
네.
리시브 김연경, 토스 이다영, 공격 이재영. 잘 보냈습니다. 박정아! 다시 넘어옵니다. 이고은 어디로 줄까요? 중앙입니다. 블로킹!
아하.
여기서 무너집니다.
네.
도로공사.
또 좋아졌고요.
예. 넘어가는 볼 박정아 성공입니다.
네, 좋아요. 빠르게 처리 잘해줬습니다.
여기서 받고 왼쪽 김연경.
수비됐죠?
네. 중앙에서 켈시.
아하, 터치아웃이에요.
예.
네.
자, 마지막 집중력을 발휘해야죠. 여기서 길어요.
오버예요?
직접 때립니다.
오버요? 살렸어요? 아하, 네.
성공입니다. 십일 대 십일 동점. 흥국생명일까요? 누가 매치 포인트로 갈까요? 이재영 블로킹!
어!
도로공사의 매치 포인트! 삼 라운드에 이어서 사 라운드에도 흥국생명을 잡을 수 있을지 매치 포인트에 몰려 있습니다. 이재영 성공입니다.
아, 네.
오 세트 듀스로 갑니다.
<laughs>
자, 오 세트 듀스가 시작됐습니다. 네트 맞고 살짝 넘어갑니다. 백토스. 자, 뒤로 갑니다. 성공!
네. 좋아요.
켈시입니다.
네.
사십육 득점째. 정대영의 서브 김연경을 향했고요. 이다영 김연경에게.
네, 따라가요.
자, 문정원 따라갑니다. 충분히 넘길 수 있습니다. 이제 키는 이다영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김연경 성공입니다.
네. <laughs>
라인 안쪽. 뭐 기도하는 심정으로 중앙 블로킹! 세 번째 매치 포인트. 아, 길어요. 잡고 오른쪽 켈시 성공입니다.
아, 잘 잡아줬어요. 네.
사십팔 득점. 이다영 세터 이재영입니다.
수비됐죠?
문정원이 자리 잘 잡았고요. 오른쪽 켈시.
됐어요.
네. 블로킹입니다.
아하!
블로킹 득점에 켈시.
네.
도로공사의 매치 포인트 이십 대 십구까지 와 있습니다. 오 세트 길게 가져갑니다. 이재영 성공입니다.
수비? 네.
이십 대 이십.
잘 받고 오른쪽입니다. 자, 흥국생명 이재영 준비.
기회가 왔어요.
잘 뚫었어요.
네.
역전의 재역전, 또다시 매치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자, 이번엔 끝낼까요? 켈시입니다. 자, 수비됐고요.
어허, 수비됐어요.
경기 끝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재영 스파이크!
어, 수비됐어요.
아, 슈퍼디그입니다. 임명옥. 그리고 반격인데요. 나갑니다. 나갑니다. 박정아의 공격이 벗어나면서 여기서 경기 종료를 성혜연 주심이 선언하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네.
긴 승부 끝에 흥국생명이 일, 이 세트를 내주고 삼, 사, 오 세트를 가져가면서 오늘도 역전승을 거둡니다.
리버풀 대 맨유 라이벌 맞대결 스포티비 나우.